잘 짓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빨간색으로 여기에 색깔이 좀 많이 났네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색택이 한 80% 이상 색택을 보이고 있는데,
경북하면 사과, 감홍사과는 달고 식감도 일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경북하면 사과가 떠올라서 경북 안동시의 깊은 산골짜기에 위치한 과수원을 한번 가보자 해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오늘 좋은 농가분 만나서 좋은 인터뷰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산골로 올라가고 있어요. 경북 사과가 맛있는 이유 중 하나는 일조량도 많아야 되고 일교차가 있어야 사과가 맛있게 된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농약청년입니다. 오늘 경북하면 떠오르는 게 무엇일까 계속 고민하다 경북하면 경북 사과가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경북에 있는 과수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농작업을 하고 계신 회장님이 계셔가지고 한번 방문해서 어떻게 경북 사과가 뭐 유명한지, 잘 짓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뭐 이런 노하우도 얻어보고 잠깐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제가 차를 타고 가는데 여기 과수원이 너무 예뻐서 잠깐 들렸는데, 저 오늘 이렇게 방문하게 된 이유는 솔직히 경북하면 사과가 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경북 사과에 대해서 인터뷰 좀 하고 싶은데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우선 여기 위치가 경북 안동이에요. 경북 안동의 길안이라는 곳이고요. 전국적으로 꽤나 사과 주산지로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지금 보고 계시는 사과밭은 6년생 6살 나무들이고요. 품종은 부사 중에 이제 피덱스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당연히 있죠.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은 뭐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 색깔이 희멀건색보다도 빨갛게 이렇게 이제 빨간색으로 여기에 색깔이 좀 많이 났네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색택이 한 80% 이상 색택을 보이고 있는데, 빨간색이 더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일단은 색깔이 또 이뻐야 된다는 이제 소비자들의 선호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색깔만 붉으면 뭐해, 맛이 없는데 라고 하면 또 안 팔리겠죠. 겉으로만 먹음직스럽기보다 정말 당도가 높고 맛있는 사과야지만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필름부터 말씀드리면 이 필름은 반사 필름이라고, 뭐 우리 사과 과수 농사 하시는 분들은 보지 않아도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아실 텐데, 햇빛은 위에서 비치는데 사과 밑쪽을 햇빛을 주려면 반사시키는 거죠. 위에서 떨어지는 햇볕을 반사 필름을 통해서 사과 밑쪽을 이제 반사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위쪽과 아래쪽이 다 같이 붉게 만드는 작업, 이렇게 반사 필름 작업이라 하고요. 아까 가지를 잘랐어요. 이거 뭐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농사 지으시는 분들도 좀 의아해 하실 수 있는데, 적엽 작업, 그러니까 사과 주위에 붙은 잎을 따고, 그리고 또 웃자람 가지라고, 어디를 볼까요? 여기 한번 볼까요? 웃자람 가지라고 이렇게 불필요하게 많이 자란 가지들이 있어요. 이런 가지들이 이렇게 햇빛을 가리고 있는 거죠. 햇빛을 가리고 있으면은 사과들이 햇빛을 받는데 지장을 주겠죠. 그래서 심한 나무들 이렇게 이 시기 이전에 해도 되고, 저는 이 시기 때 여과를 활용해 가지고 조금씩 하고 있어요. 심하게 하지 않아도 색깔이 잘 들어오지만 그래도 너무 심한 부분은 이렇게 웃자람 가지를 정리해 주고 있었어요. 여기서 봤을 때 인건비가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농자재, 모든 농자재의 가격이 상승됐고, 환경적으로도 많이 불리해요. 병해충으로부터 많이 노출돼 있고 많이 오염이 돼 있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테고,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생산비를 따진다면은 사과가 비싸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저의 개인적인 욕심인데, 물론 이제 물가가 또 너무 많이 높으면 안 되고 또 소비자의 입장도 생각을 해야 되고 하는 거니까, 그거는 뭐 서로 입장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많이 받으면 좋고 소비자분들은 싸면 좋고 그럴 것 같아요. 경작하고 있는 모든 사과가 8,000평, 9,000평 정도 돼요. 수십 톤, 수백 톤의 사과를 생산합니다만, 뭐 그런 말씀을 하시고 생각을 하실 만도 해요. 지금 여기 달린 열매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이 밭에서 생산되는 사과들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온 국민들이 하루에 한 번씩 먹고도 남을 개수예요. 근데 저희들 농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또 전국적으로 많이 또 사과가 생산될 텐데, 사과를 그냥 먹기도 하지만 사과로 가공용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 일부 품질이 좋거나 특별한 사과들은 대만 쪽이라든가 해외로 수출도 되고 있다.
그리고 또 제 개인적으로 판매 방법은 도매시장과 상인, 수집 상인들을 통한 판매가 50% 정도고요. 그리고 나머지 50% 정도의 양은 제가 한 15년 동안 갖고 온 우리 개인 고객들을 상대로 개인 직거래를 하고 있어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홈페이지라든가, 그리고 또 친한 분들은 SNS를 통해서, 문자를 통해서 그렇게 1년에 수천 박스씩 이렇게 주문을 해 주시고 계셔요. 도 없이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맛이 없다라고 했으면 제가 농사를 안 짓고 있겠죠. 근데 많은 노력을 하니까 노력하는 만큼 맛도 따라오고 맛있는 것도 얻을 수 있더라. 그래서 이제 고객들과의 신뢰를 10여 년 넘게 이렇게 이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갑작스럽게 또 찾아와서 <laughs> 지금 작업하시는데 좀 이렇게 시간 할애해 달라 해서 또 이렇게 좀 죄송스러우면서 또 감사하고요.
네네. 아이고, 별 말씀을요.
<laughs> 예, 앞으로 뭐 저도 뭐 이렇게 뭐 유튜브도 촬영하고 영상도 촬영해서 이렇게 홍보 목적으로 해서 경북 사과를 많이 알리도록 저도 뭐 한편으로 좀 노력을 한번 많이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래요. 예, 예. 예, 그래 주십시오.
아무튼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경북하면 사과. 10월 15일부터 10월 30일 16일간 문경사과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문경사과 축제는 백설공주가 사랑한 문경사과, 문경새재 도립공원에서 축제를 하고 있고요. 보통 사과보다 당도가 높고 감홍사과는 달고 식감도 일품이라고 합니다.